칠백육 번은 어느 도시에서 주민 N명을 임의 추출하여 발전소 유치에 대한 의견을 조사했더니 이십 퍼센트가 찬성, 표본 비율이죠. 그때 이 도시 전체 주민의 발전소 유치에 대한 찬성률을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할 때 모 비율과 표본 비율의 차가 영 점 영이 이하가 되도록 하는 n의 최소값. 그러면 음, 도시의 주민 N명을 임의 추출, 이 n값은 충분히 큰 표본, 큰 표본일 거고, 그러면 표본 비율이 영 점 이가 될 거고, 이 n값이 충분히 크기 때문에 이 표본 비율은 모 비율, 모 비율과 가깝다고 생각해 주면 되겠죠. 그러면 이 표본 비율은 정규 분포를 따를 거고, 그리고 이 n값이 충분히 크기 때문에 이 표본 비율을 모 비율과 가깝기 때문에 영 점 일을 모 비율로 사용할 수 있겠죠. 그리고 표준 편차는, 즉 분산은 여기 표본의 크기 그리고 영 점 이 사건이 일어날 확률 그리고 영 점 팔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확률, 이게 분산이고, 표준 편차는 루트 n 곱하기 십, 십육이니까 팔이 십육, 사의 제곱, 이렇게 이 안의 값이 표준 편차가 되겠죠. 그리고 이걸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하기 때문에 표준화 시켜주면 표본 비율 마이너스 모 비율 그리고 표준 편차 십 곱하기 루트 n 분의 사로 나누어준 값이 구십오 퍼센트. 그러면 요거 일 점 구육사이가 되겠죠. 이거 두 배면 영 점 구오니까 마이너스 일 점 구육, Z값이 일 점 구육 이렇게 되겠죠. 그럼 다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십 곱하기 루트 n분의 사 p hat 마이너스 p 그리고 일 점 구육 곱하기 십 곱하기 루트 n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. 음? 표본 비율과 모 비율의 차, 신뢰 구간 구십오 퍼센트일 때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할 때, 그때 모 비율과 표본 비율의 차가 영 점 영이 이하가 되도록 하는 n의 최소값이니까 여기 모 비율과 표본 비율의 차, 표본 비율과 모 비율의 차로 되겠죠. 절대값인 거 어차피 그 값이 영 점 영 이하니까 차가 요 사이가 되겠죠. 그러면 모 표본 비율과 모 비율의 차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, 영이 있을 거고 영 점 영이 이 사이, 이 사이가 그 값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요거 추정한 값, 표본 비율과 모 비율의 차가 이거 범위이기 때문에 만약에 요렇게 벌어진다면 요게 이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벗어나는 지점이 생기기 때문에 음, 이걸 만족하지 않는 구간이 생기게 되겠죠. 그러니까 결국에 추정한 값, 루트 n 값에 따라서 영 점 영이 안으로 갔거나 안으로 들어와야지 요거 영 점 영이 이하가 되도록 하게 되겠죠. 그러면 결국에 일 점 구육 곱하기 십 곱하기 루트 n분의 사, 이 값이 영 점 영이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는 거니까 영 점 영이가 더 커야겠죠. 요걸 만족한 루트 n 값, 루트 n의 최소값이니까 영 점 영이로 나눠주면 십 곱해주면 영 점 이사 곱하기 일 점 구육이 될 거고, 이로 나누어주면 이, 요게 영 점 일이죠. 그럼 영 점 일은 요거 십 곱해주면 십구 점 육이고 이 곱해주면 삼십구 점 이가 되겠죠. 그러면 루트 n은 삼십구 점 이가 될 거고 n은 자연수겠죠. 요거 제곱해준 값, 요거 제곱해준 값에서 최소값을 만족하는 자연수 최소값을 구해주면 되겠네요.